카메라맨으로 오신 분들은 중간에 나가면은 이게 게임 방이 터져요. 알겠죠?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고마워요. 선픽 가세요. 후픽 갈게요. 선픽 가세요. 후픽 갈게요. 저분 팬덤 진짜 잘한다. 아, 제라오라 안 골랐네. 제라오라 할걸. 제라오라 아까 누가 다른 분이 고르신 줄 알고 제라오라 안 했는데 여전히 우리 탱크 없네. 아토님 들어오시면은 톡 한번 주세요. 아토님 지금 보고 계신데 다른 것 때문에 바쁘시대. 어허, 그 말 후회하게 만들어줄게. 고닝님, 내가 그 말 후회하게 만들어줄게. 알았죠? 그 말 후회하게 만들어줄게. 아토님 잘 보세요. 고닝님이 생각한 대로 절대 안 될 거야. 고닝님이 생각하신 대로 절대 안 될 거야. 기대하세요. 진짜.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게 될 거야. 알겠지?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게 될 거예요. 어허! 어허! 스포일러! 어허! 아토님! 어허! 스포일러! 스포일러 자제 좀요. 아, 아토님 아까 판 보셨으면 대박이었을 건데. 아니, 아까 판 보셨으면 대박이었을 건데, 제랄로돈의 진가 아까 오지나 다른 거 하면서 보셨으면은 좋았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있다고. 내가 있다고. 그러니까 제랄로돈을 먼저 잘라야지. 저격 아니라도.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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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상해시 하지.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아니, 이게 다 고닝님 때문이다. 알겠나? 고닝님이 자초한 일이다. 알겠나? 나는 고닝님의 생각대로 절대 안 될 거야. 잘 들어. 난 본치 아니야. 사람이야. 알겠나? 잘 들어. 난 본치 아니야. 사람이야. <laughs> 이야, 앞에 판 우리 팀 이겼다고 우리 팀 지게 만드는 이게 균형의 수호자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 정도로 머리가 좋지 않아요. 알겠죠? 내가 그 정도로 머리가 좋지가 않아요. 앞에 판 졌다고 이번 판 상대팀 이기게 해주려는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laughs> 스포일러 하지 말라고. 아토님, 왜 스포일러를 합니까? 아, 스포일러 당했네. 나 말했지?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이라고. 아, 잘못 찍었다. 미안, 미안. <laughs> 잘못 찍었다. 잘못 찍었다. 와, 지다. 아니, 드래곤 크루 찍을라 했대, 진짜. 그래, 스포일러 당했다고, 아토님 때문에. 구멍파기 드래곤 치루 진짜 찍을라 했다고. 내가 말했지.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주겠다고. 그렇지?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 스킬 맞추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줘. 아래 갈게요. 구멍파기부터 망한 조짐이 보이나? 아니, 구멍파기 드래곤 크루를 해야 꿀잼이지. 맞죠? 아니, 근데 잘못 찍었잖아. 잘못 찍었잖아, 근데. 이거 늦게 좀 도와주죠. 밟아줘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뭐 캐리하면 되지. 아토님, 나 내일은 치킨 먹을 기다. 오늘 시킬라 했는데. 나보고 거친 재원님이라고 해주면 안 되나? 나보고 거친 재원님이라 불러주면 안 되나? 봐봐. 얼마나 거칠게 생겼노, 외모부터. 어? 고닝님, 얼마나 거칠게 생겼노, 재원님. 내일 모레 40이다. 얼마나 위협적이고, 길 가다가 중고딩들이 절대로 시비 안 걸 것 같지 않나? 맞지? 길 가다가, 중고딩들이 절대로 시비 안 걸 것 같지 않나? 얼마나 거칠게 생겼노?
거친 어른씨 가라. 노발대발론씨. 꿍! 꿍! 나 뭐해 죽었노? 나 뭐해 죽었노? 나 뭐해 죽었노? 심지어 저건 3kill 내가 한 것도 아님. 대박. 심지어 내가 킬한 것도 아님. 잘했어요. 갈가. 너 잘 그랬다. 평타에 죽어봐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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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꿍.
잘하고 있어.
수림님 나중에 다시 보기를 한번 보고, 뭐 잘못했지 반성하세요. 알았죠? 수림님 나중에 다시 보기를 보시고 나중에 <laughs> 다시 보기를 보고 뭐 잘못했는지 스스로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급했는가 보다. 급했나 보다. 중앙 바로 갈게요. 정글 바로 갈게요. 나 뭐하노? 안 누르고. 나 아래 버튼 안 누르고 뭐 했노? 이때까지. 정글을 바로 갈게요. 저기 우리 한카 무한, 우리 저거 루카리오 무한 경쟁 사회에서 도태됐다.
라스트 스퍼트. 잘하고 있어. 나이스 골.
그게 본관 시리즈 게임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래. 본관 시리즈 맞죠? 이제부터 거친 어른신의 시간이라고. 가라! 우구지 킬로 가라! 우구지 킬로! 우구지 킬로 가라! 와우! 뻘궁! 와우! 뻘궁! 야! 과연 무엇을 상상하던 무엇을 <laughs>
나이스 골.
과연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주는 재카리아스. 제카퇴! 늦었어. 야, 결국 막타도 못 치네. 대박. 아토님. 야, 못한다 못한다 해도 이 정도일 줄은, 어? 못한다 못한다 해도 이 정도일 줄은. 이 실적? 아니, 못한다 못한다 해도. 야, 뉴비 분쇄기 가자. 뉴비 뭔데? 모임 방금. 방금 모임. 뉴비 절단기 가자. 뉴비 절단기. <laughs> 달리기가 느리다. <laughs> 뉴비 절단기 가자. <laughs> 팬텀이랑 술래잡기 하고 있다. 미친. 팬텀이랑 술래잡기 하고 있다. 한카가 뉴비 맞죠? 근데 하는 꼬라지 보니까 한카가 뉴비. 까라, 그 친으로 치는 시간이다. 까라. 죽어라 우구지. 죽어라 우구지. 못생긴 우구지. 못생긴 우구지 죽어라.
1. 시합 종료.
야, 저거. 야, 클립 따지 마라. 아까 그거 엠소리하고 술래잡기 하는 거 클립 따지 마라. 알았나? DC 여러분. 갤놈들아, 아까 그거 클립 따지 마라. 알았나? 한카가 뉴비 맞네. 한카가 뉴비 맞네. 아, 진짜. 클립 따지 마라, 이 갤놈들아. 야, 클립 따는데 3만 딜 준 것까지 따면은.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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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튕긴 거죠? 튕긴 거죠? 잠깐만. 황마. 나 약속 지켰다. 약속 지켰다, 나. 어? 약속 지켰다. 어? 나 아까 뭐라 했노? 여러분. 무엇을 상상하든, <laughs> 뭐, 역시. 여러분, 내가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준다 했지? 어? 3만 딜 한 칸 봤나? 어? 3만 딜 한 칸 봤나? 야, 그래도, 야, 회복량은 내가 제일 높다. 어? 회복량은 내가 제일 높다. 뭐? 뭘 튕겨, 뭐. 아니, 수림님까지 왜 그래? 수림님까지 왜 그래? 황마! 황!
<laughs> 아니, 내가 말했잖아, 여러분. 무엇을 상상하든 내가 어? 잠깐만, 내 피규어 가져온다. 어?